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수, 지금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AMD Ryzen 7로 강력한 성능을 GMKtec 미니 PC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누려보세요. 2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파이어뱃 미니 PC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. 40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강력한 성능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피코펄스 미니 PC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. 윈도우 11 포함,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자랑합니다. 지금 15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파이어뱃 T8 Pro 미니 PC 40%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성능, 윈도우 11 탑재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GMKtec 미니 PC로 데스크탑 환경을 새롭게 AMD Ryzen 7로 강력한 성능을 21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